자, 안녕하십니까. 수능 국어 강사 이대건입니다. 자, 오늘은 EBS 수능특강 현대시 칠 강 페이지로는 구십오 페이지고요. 이용악의 전라도 가시내하고 신경림의 나목 이렇게 두 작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용악의 전라도 가시내, 네, 그냥 뭐 중요하다기보다는 개인적으로 이용악 시인을 되게 좋아해요. 슬픈데 이용악 시인이 되게 힘들게 살았고 일제강점기 때, 일제시대, 일제시대 얘기거든요. 일제시대의 간도, 야, 간도가 어딨냐면 뭐 맨날 간도 간도 하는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간도, 여기가 북간도, 여기가 이제 서간도, 여기가 동간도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일제, 이게 여기가 너무 힘드니까 올라, 일제강점기니까 올라와서 이제 중국 쪽에서 힘들게 살았는데 되게 가난하게 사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 힘듦을 어떻게 보면은 조금 되게 객관적으로 좀, 그러니까 감정을 되게 절제하면서 시들을 쓰시기 때문에 그냥, 그냥 내가 되게 좋아해요. <laughs> 아주 되게 슬픈 시예요. 이용악의 전라도 가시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록조개에 입을 맞추며 자랐나. 그러니까 이제, 어, 전라도 가시내가 시적 대상이에요. 눈은 바다처럼 푸를 뿐더러 까무스레한 네 얼굴 가시내야. 자, 어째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어떤 액션을 좀 취하고 있고요. 어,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전라도 가시내는 시적 대상이죠. 전라도에서 올라온 어떤 가시내고, 어, 이게 전라도 바닷가 쪽에서 성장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나는 밭을, 어, 발을 얼구며, 발을 얼며, 그러니까 이제 얘 간도가 북쪽에 있잖아요. 발을 얼며 시련과 고난을 겪으며, 을 겪으며 무쇠다리로 건너온 함경도 사내다. 현재 북간도에서 만난 거예요. 북간도에서 전라도 가시내와 함경도 사내가 만났는데 나는 굉장히 시련과 고난을 겪고 여기까지 왔어. 너도, 너는 이제 전라도에서 왔니? 전라도 가시내야. 바람소리도 호개도, 어, 이제 호개는 오랑캐의 노래소리인데, 그러니까 중국의 노래. 노래소리도 이제는 무섭지 않지만 내가 여기 어느 정도 적응을 했지만 간도에 어두운 등불. 네, 시는 언제나 관용어가 중요해. 부사어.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희망이 없어요. 약간 어두운 등불 및 안개처럼 자욱한 시름을 달게 마시련만 내가 다 인내하고 모든 고난을 수용하겠는데 이, 이, 이 간도에서 힘듦을 이제 그냥 힘, 그러려니 하고 살고 있는데 어디서 무서운 이야기가 뛰어들 것만 같아. 이야기가 뛰어든다라는 말을 썼어요. 굉장히 감각적으로 잘 썼죠. 두터운 벽도 이웃도 못 믿는 북간도 술막, 현재 장소고요.
현재 분위기죠. 밀고자들이 있어서 어, 이웃도 믿지 못하는 아주 그런 일제강점기의 참혹한 그런 삶에서 나는 온갖 저주, 방자한 말은 이제 저주예요. 저주의 말을 조선에서부터 품고 간도로 왔단다. 어, 그러니까 막 씨발씨발 거리면서 이제 북간도로 왔어. 눈보라를 뚫고 왔단다. 가시내야. 그러니까 내가 먼저 왔고 가시내는 이제 온 지 얼마 안 됐거든. 전라도 가시내야, 너의 가슴 그늘진 숲속을 기어간 오솔길을, 네 가슴에 그늘진 숲속, 너도 과거에 어두움이 있겠지. 너도 조선에서 힘들었으니까 여기로 왔겠지. 조선의 힘듦. 근데 그, 그 네 마음에, 그러니까 이거는 마음을 비유한 거예요. 마음에 이제 기어 들어갈 만한 작은 오솔길이 있으면 이건 진, 진짜 찐. 진, 찐 마음. 그러니까 모두가 모두를 믿지 못하지만 나는 너의 진정한 마음 안에서 너를 이해하고 싶다. 그 이해하기 위해서 술을 부어서 남신랄에서 술을 좀 따라 나오고 우리 술을 한 잔 먹으면서 옛날 얘기 좀 하자. 그러니까 오랜만에 이제 고향 사람 만나니까 이제 반가운 거죠. 가난한 이야기에 고이 잠겨다오. 그러니까 내가 할 얘기는 많지 않지만 되게 빈약한 내 고향 이야기를 할 테니 그거 좀 잘 들어줘. 너 두만강을 건너왔다는 석 달 전이면, 그러니까 이제 전라도 가시는 세 달 전에 왔죠. 단풍이 물들어 천리 또 천리 또 천리, 우리 삼천리 화려강산이라고 하잖아. 어, 조선이죠. 이 조선은 불탔을 텐데, 가을일 텐데. 그럼에도 야, 가을이라서 우리 조선은 굉장히 아름다웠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이 너무 외롭고 슬퍼서 치마폭으로 얼굴을 가리고 울고 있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에서 이 힘든 간도까지 왔느냐. 두낮 두밤을 이틀을 꼬박 두루미처럼 울고 있느냐. 불술기, 이제 불술기는 어, 기차예요, 기차. 기차가 구름소리 달리는, 달렸을 때 유리창처럼, 사실 눈물을 흐르면 앞이 뿌여니까 그렇게 뿌옇게 너를 계속 흐리고 있느냐. 찰싹 굳어지는 파도 소리에 취한 듯. 자, 요거는 이제 시적 허용이고요. 파도 소리에 취한 건 전라도 가시내가 그래서 이제 과거 얘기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라도 가시내의 이야기를 파도 소리라고 한 거예요. 내가, 나는 이제 거기에 취한 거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고향에서 온 사람에게 연민과 공감과 과거의 향수에 취해서 때로는 싸늘한 웃음을 소리 없이 생기는 보조개. 그러니까 이 원래 전라도 가시내가 잘 웃었을 거예요. 웃음이 예쁜 애일 텐데 싸늘하게 웃는다고. 굉장히 자조적이고 냉소적으로. 지현 현재는 이 간도에서의 생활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이죠.
가시내야, 울듯 울듯 울지 않는 이 전라도 가시내야. 이제 더 이상 얘도 적응하고 순응해버렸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울지 않아요. 두어 마디 너의 사투리로 때 아닌 봄을 불러줄게. 내가 너를 동정하고 연민하고 공감해줄게. 손때 수집은 분홍댕기 휘휘 날리며, 그러니까 손때를 입은 그런 손때 막 이렇게 있는 분홍댕기 하며 잠깐 너의 나라 네 조선으로 과거에 일제강점기 이전 이상적 세계로 돌아가거라. 이윽고 얼음길이 밝으면, 얼었잖아. 꽁꽁 얼었잖아. 어, 뭔가 되게 부정적인 어떤 거죠. 현, 현실이죠, 현실. 그러다가 다시 현실 세계를 깨달을 때가 되면 나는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이 현실 간도 시련과 고난이 있는 이곳을 우쭐우쭐 나서버릴 거고 노래도 없이 그냥 사라져버릴 거야. 자욱하게도 사라져버리고 그렇게 난 비장하게 없어져 버리겠다 하는, 아, 뭔가 너무 쓸쓸하고 너무 차갑고 너무 슬픈 그런 작품이에요. 정말 좋아합니다. 이용악 시인의 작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네, 신경림의 나목인데, 어, 신경림 시인이 작년 오월, 이십사 년 오월에 작고 돌아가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수능 및 모의고사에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게 사실 돌아가시고 나면 한 일, 한 사, 한 삼, 사 년 정도의 연구를 더 하고 그때부터 중요도가 어마어마하게 커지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돌아가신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네, 일 년밖에 되지 않아서 올해는 좀 가능성이 좀 낮지 않나 싶습니다. 나목은 앙상한 겨울나무예요. 이게 앙상한, 그러니까 나무가, 이 나뭇잎이 하나도 없는, 네, 앙상한 나무가 나목이고요. 주제는 또, 또 이 작품 자체가 또 문제에서 물어볼 게 막 크진 않아가지고 삶의 근원적 고통입니다. 어, 요즘에 쇼펜하우어가 약간 인기거든요. 어, 쇼펜하우어가 서양식 부처예요. <laughs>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삶은 고통이야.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불교에서 얘기하는 건데 살아가는 것 자체가 고통이야. 왜 고통이냐? 어, 욕심이 있기 때문이야. 그리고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 상황을. 그래서 욕심을 버리고 모든 걸 수용해야 돼. 이게 쇼펜하우어하고 불교에서 주장하는 바 중에 하나거든요. 뭐 그런 시예요. 삶이라는 건 고통이고 서로 좀 도와주고, 어, 그러니까 뭔가 집착하지 말고 뭐 하나 더 먹겠다고 싸우지 말고 약간 그런 류의 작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무. 나무들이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서서, 나무들은 시적 대상이지만 시적 대상이 자연물인 경우에는 이걸 그냥 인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았으니까 현재 약간 고난, 시련이 있는 상태. 왜냐하면 나목이잖아요. 현재 겨울이랄 거란 말이야.
자, 그리고 원래 걸치지 않는데 뭐 팔을 내밀고 있다라는 말이 있어서 기본적으로 나무를 의인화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늘 향해 길게 팔을 내뻗고 있다. 밤이면 메마른 손끝에 아름다운 별빛을 받아 드러낸 몸통에서 흙에 박은 뿌리까지 그것으로 이 고난을 말끔히 씻어내리려고 하겠지. 자, 그럼 아름다운 별빛은 고난을 씻을 수 있는 수단이죠. 터진 살갗에 새겨진 고달픈 삶이나 뒤틀린 허리에 베인 구질구질한 나날이나 부끄러울 것도 숨길 것도 없이, 왜? 원래 삶이라는 건 그런 거야. 한밤에 내려덮은 몸에 덮는 눈 따위야. 눈, 시련과 고난 따위야. 그냥 털어버리면 알몸이 되겠지만, 어, 원래 그래. 원래 고난은 그냥 털어. 어느 정도 시련과 고난을 이제 수용하고 있습니다. 알고 있을까? 그들은, 그 나무들은 너무 힘들 때 서로 부둥켜 안고, 네, 연민하고 동정하고 온몸을 털며 깊은 울음을 터뜨릴 때 멀리서 같이 우는 또 다른 사람이 있다는 걸. 그러니까 연민과 동정을 더 많은 사람들이 하고 너가 힘들다는 걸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는 걸 알고 있니? 방금 봤던 이용악의 전라도 가시내하고 크게 다르진 않죠. 네, 둘이서 공감했으니까 연민하고 힘듦을. 그런 류의 작품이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네, 신경림의 나목입니다. 힘들지만 힘내세요. 네, 다음 시간에 봐요.